내가 엄마가 돼보니까 진짜 엄마가 되니까 못하는 것들, 내가 애들 때문에 포기하게 되는 것들이 생기죠, 분명히.
네, 이제 엄마가 된 지 이제 고작 3년 됐는데요. 과일을 사면 안 먹게 돼요. 아, 이거를 아껴놨다가 나눠서 몇 번에 나눠서 아이를 다 먹여야지. 제 옷 사고 싶은 거, 뭐 이렇게 뭐 액세서리 사고 싶은 거 사실 그런 것도 많은데 이걸 다 아껴서 나중에 첫째가 크면 갖고 싶은 거 그때 다 해줘야지.
많지, 많죠.
그 돈을 모아서.
벌써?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벌써부터 해요.
어떻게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 걱정하는 게 이제 첫째 서윤이가 여자 딸이다 보니까 지금부터 좀 이르긴 한데 아니, 그러니까 첫째 시집 갈 때 내가
물려줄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세상에.
아니, 애가 애 걱정을 하네.
아, 내가 이것도 해주고 이것도 해주고 정말 이만큼 서윤이를 해줘야지. 그러니까 그런 욕심이 벌써부터 있어서 제 거는 사실 다 필요 없어요. 왜냐면 이미 다 기존에 갖고 있고 좋은 것도 많이 해봤고 다 가져봤기 때문에 지금 제가 하는 거는 그러니까 건강 챙기는 거 외에는 별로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다시 태어난다면 이지현 씨의 뭐 자식으로 태어나고 싶네요. 지금.
아니, 제가 이지현 씨 친정 엄마라면 그런 얘기 들으면 속상할 것 같아요.
다 그렇지.
네, 요즘 여자 같죠.
네, 이지현 씨가 첫째 딸에 뭐 이제 3살 됐어요? 4살 됐어요?
3살이요.
3살에 20 몇 년에서 30년 뒤를 그 결혼을 걱정한다는 게 혹시나 현재 지금 나의 결혼 생활에 대한 어떤 불만이나
또 진단하지 마, 진단하지 마.
그쪽으로 투사하는 건 아닌지.
일리가 있어요.
아니, 진짜 그런 경우 있다고요?
왜 일리가 있냐면
자, 그러면 지금 그것을 알려준 바에 과연 우리 지현 씨는 왜 지금서부터 아이의 결혼을 걱정하는 걸까? 밤마다 무슨 일이 있는 걸까? 남편이 속을 썩이는 걸까? 저희는 그 남편을 만나봐야겠어요.
아니, 지금 진짜 정성호 씨 얘기를 하려고 했어요. 왜냐하면 정확한 진단을 한 거예요. 지금 아이에 대한 생각, 엄마에 대한 생각, 내가 가득 차서 남편의 자리는 사라졌어요. 그러니까 아내로서의 지현 씨랑 또 본인 여자 자신의 지현 씨가 사라졌다는 얘기죠. 전 대한민국 가정의 가장 큰 문제점이 이거라고 봐요. 아이가 태어나는 순간 모든 게 육아에 집중이 돼서 남편의 존재는 사라지고 이 육아에 너는 왜 동참하지 않느냐로 다 바뀌어요.
아니, 남편 챙겨주고 싶어요. 애들 나오기 전에 얼마 전에 얼마든지 챙겨줬고요. 근데 챙겨주고 싶은데 집에를 안 들어와요.
아니.
제발 집에만 들어오면 제가 정말 다 해줄 수 있을 텐데.
네.
뭐 집 얼굴을 봐야지 뭐 챙겨줄 거 아니에요.
제가 뭐 남편을 모르니까 할 말은 아닙니다만 아마 이런 게 좀 있을 것 같아요. 본인이 너무 엄마로서의 포스가 강해지면 남편들 집에 들어가기가 싫어요.
네.
맞아요. 싫어진대요.
왜 안 들어오고 왜 늦게 들어오는지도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아마 그래서 늦게 들어오는 요인도 대변인은 아니지만 그렇게 대변.
아이한테 자기 자리를 많이 뺏겼다고
여자 이지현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엄마 이지현 말고.
근데 엄마 이지현만 있으니까.
저이기 전에 저희 신랑은 술이 늘 먼저인 것 같아요, <laughs> 저보다.
저도 그랬는데 새벽 1시, 기본 2시, 3시 그렇게 집에 갔어요. 왜? 일을 하니까 일하는데 왜 방해하느냐. 그때면 싸우다가
우리가 언제 아이디어를 2시, 3시까지.
제가요. 저거 한 번은 내가 걸릴 줄 알았어요.
아니 왜 이미지 좋은 후배는
아니 기수로는 선배예요. 선배인데 이제 형 동생을 하니까. 근데 한참 MBC 코미디 막 부흥할 때 회의실에서 코미디언실에서 후배들이 막 아이디어 하면 보통 10시, 왜냐면 집에들 가야 되니까 10시, 11시면 끝나요. 그러면 수고들 하셨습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 그러면 다 가면은 딱 안 가는 애들이 남는데 오정태, 정성호, 김한기 뭐 이런 애들이 안 가. 그럼 야, 너 왜 안 가냐? 그러면 아우, 집에 지옥 같아요. 심지어 그 코미디언실 소파에 이렇게 자. 너 집에 가서 자고, 아우, 여기가 천국.
아니 그러다가 초장에 그러다가 아내가 계속 이제 그 이제 이제 뭐라고 해?
나를 위해서 좀 난 요거는 좀 썼다 하는 거 거 있나요?
돈 좀 썼다.
안 쓴다니까.
저는 요즘 제가 이석증이 생기고 나서 이석증이 생기면 이렇게 항상 겁이 나요.
예.
내가 언제 이석증이 와서 쓰러질지 모르니까.
어지럼증?
네, 어지러움증이요. 네. 그래서 항상 겁이 나다 보니까 제가 쓰러지면 당장 애기들 못 보잖아요. 그래서 내 몸을 챙겨야 되겠다 생각해서 제가 눈을 질끈 감고 홍삼을 요즘 샀어요.
눈을 질끈 감고서 그건 사도 돼요.
홍삼 너무 비싸요.
비싸죠.
네. 제가 그냥 드릴게요.
야.
얇다고.
정말. 난 뭐 챙겨줄 거 없을까?
엄마도 정말 완벽해 보이고 정말 뭐 다 해줄 것 같은 엄마도 엄마가 필요하거든요.
그럼요.
그 얘기를 우리 이지현 마담님 얘기 들을게요.
네. 어이구, 엄마가 없었다면 난 아마 죽었을 거다.
그 여자는 시집을 가야지 철이 든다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갓 엄마가 된 지 얼마 안 됐고 그 중간에 제가 요즘 있으면서 하나씩 이렇게 배우고 느끼는 게 참 많은데요. 제가 어렸을 때 집이 안산이었어요. 그래서 예전에 가수 활동을 할 때 15살 때부터 20대 초반까지 엄마가 매일을 데려다 주셨었어요. 그러니까 안산에서 서울을 매일 데려다 주시고, 근데 또 그 와중에 고등학교를 일산으로 갔었어요. 그러니까 안산에서 일산 갔다가 일산에서 서울 갔다가 서울에서 다시 안산으로 오신 거죠, 매일을.
근데 저는 이제 늘 피곤하니까 저도 연습하고 스케줄 끝나고 새벽에 들어와서 쪽잠 자니까 엄마 차를 타면 늘 이렇게 기절했거든요. 근데 뭔가 이렇게 시끄러워서 살짝 이렇게 눈을 떠보면 이렇게 엄마가 이렇게 막 엄마 다리를 이렇게 막 허벅지를 때리고 꼬집고 막 그러셨던 게 기억이 나요. 근데 그때는 몰랐는데 제가 이제 요즘 아이를 낳고 일을 다시 하면서 아이를 친정에 맡기고 친정에서 다시 서울을 왔다가 서울에서 일 끝나면 안산으로 갔다가 애들을 찾아서 또 저희 집인 수지까지 가요. 그럼 이제 하루에 반을 저는 이렇게 운전을 하잖아요.
이야.
근데 얼마 전에 제가 운전하다가 하다가 막 너무 졸리니까 저도 모르게 막 제 막 다리를 때리고 막 꼬집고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순간 아, 엄마가 이렇게 힘드셨구나. 이렇게 힘들고 졸리신데 근 8년을 나를 매일 그렇게 뒷바라지를 해주셨구나라는 생각에 너무 가슴이 아파서 막 운전하면서 펑펑 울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해서 저희 엄마는 저를 시집을 보내면 끝인 줄 알았는데 요즘 또 제가 애를 둘 낳고 손주들까지 봐주시거든요. 근데 저희 엄마도 굉장히 밖에서 활동적인 분이세요. 운동도 많이 하시고 모임도 많으시고 또 이것저것 배워서 자격증 따는 것도 굉장히 좋아하시는데 엄마는 다시 또다시 한번 엄마의 인생을 접고 물심양면 이렇게 제 육아를 또 제 애들을 봐주시거든요. 그러니까 엄마가 요즘 하시는 말씀이 딸 가진 친정 엄마들은 요즘 딸이 40살 될 때까지 아파서도 안 된다면서 자식은 평생 AS 해야 되는 것 같다고 이제 그런 말씀을 하세요. 그리고 또 신랑이랑 맨날 싸우고 사네 안 사네 그러면서 애들 데리고 짐 바리바리 싸갖고 뻑하면 칠령 들락날락 해도 엄마가 늘 다 받아주시고 진짜 참 든든한 친정 엄마가 되어주고 계세요.
아유, 진짜 고생하는 엄마들.
네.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어요? 지금 당장 눌러주세요.